자격이 있고 내용이 있다를 알게 되더라고요. 거기서 사도 바울은 철저하게 자신의 무능과 연약함과 쓸모없음으로 물러납니다. 거기에 자기가 어떤 근거나 내용이 될까봐 너무 놀라고 있습니다. 우리 물론 이제 이 하나님의 일에 영웅들이 있습니다. 언제나 멋진 사람들이 있는데 단 소수입니다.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를 보여주기 위하여 하나님이 어느 시대에나 영웅을 세우지만 그거는 보편적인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길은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뚝을 쌓는 사람, 그리고 결국은 물을 채워야 되는 일은 뚝을 쌓는 것과 다릅니다. 키가 크고 전등을 밝히고 하는 일들은 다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내용의 본질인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고 그런 영웅들로 하여금 큰 벽을 쌓게 하거나 등을 세우게 하여 실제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물을 채우듯이 불빛으로 인하여 모두를 책을 보게 하듯이 그렇게 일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는 길들을 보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상적이고 별 볼 일 없는 그 반복된 현실 속에서 실제로 우리를 만들어간다는 사실을 알죠. 아까 용서에 관한 얘기도 했습니다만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걸으면서 배우는 것은 우리가 이런 것들입니다. 기대, 배신, 이해, 치사함, 교활, 아첨, 결벽, 이런 것들이 현실입니다. 여러분, 그건 매일 찾아오는 일들이죠. 그렇지 않아요? 오늘 하루만은 진정한 신자이고 싶다라는 결심을 늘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의 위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침부터 새벽 기도부터 깨우기 전에 내가 먼저 일어나 동료들을 깨우고 멋지게 앞장서 가서 마음에 드는 기도를 하고 하루 온종일 오직 하나님과만 맞이한 것 같이 그 모든 일을 하리라. 기대입니다. 해보면 아침에서부터 일이 어그러져서 순 엉터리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배신감을 갖는다니까.
내가 이렇게 훌륭한 각오를 했는데도 하나님 이러시깁니까? 하나님이 원망스럽고 그리고 자신이 원망스럽습니다. 각오하는 게 내 모습이 아니라 실천하는 게 나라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거든요. 그 둘 사이에 끼어 있다고요. 멋진 각오는 하는데 멋진 실천을 하지 못하는 나. 그리고 혹시 실천을 하면 그날 하루는 완전히 멋대가리 없이 굴게 되죠. 모든 사람을 우습게 보고, 이 훌륭한 내가 이런 거지 같은 그 동료들 속에 있어야 되는가? 이런 멋대가리 없는 생각이 들고, 또 어떤 날은 지가 무너진 날 누가 그러는 꼴을 본다고요. 어떻게 알죠? 지가 해봤으니까. 아, 저 새끼 오늘 그거구나. 아, 내가 저 꼴을 봐야 한다는 말인가? 어? 저 눈빛 봐. 저 눈 가늘게 뜨는 거 봐. 이걸 매일 걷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일을 하는 건지 알아요? 매일 다듬어지는 거예요. 그 속에서. 기대와 배신, 허탈, 참담, 타협. 이게 몇 번 지나면 그 다음부터 아무 때나 웃죠. 빙글빙글. 다 그런 거야. 나도 다 해봤어. 이게 체념으로 오죠. 보이지 않는 비난으로. 누굴 비난하는 거죠? 거의 하나님을 비난하는 것이 거기 섞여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그 자폭이 거기 깃들이고, 그런 나날들이 우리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로 끌고 오느냐 하면 고린도후서 12장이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밤낮 보는 성경입니다.